이야, 촉촉하게 과육이 장난 아니네요.
고급 먹거리 하나 가져왔습니다. 꿀이 흐르는 머스크메론. 여기 보시면 네트가 촘촘하게 진한 게 보이시죠? 이 네트만 봐도 이 메론이 단지 안 단지 알 수 있습니다. 아, 꿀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지 않아요?
이야, 촉촉하게 과육이 장난 아니네요.
이 과즙이 엄청 흐른다 진짜. 와. 그 메로나에서 나는 그 향이 진하게 확 퍼지네 입에서 진짜. 와, 너무 향긋하다. 진짜 이거 맛이 너무 고급지다. 호텔에서 디저트 먹는 느낌. 집 안에서 고급진 맛 한번 느껴보세요. 내 거실이 호텔이 됩니다.